응? 어, 왜요? 제 얼굴에 뭐 묻었나요? <laughs> 간지러워요. 왜 그러세요? 아, 죄송해요. 그냥 기다리면 가져다 주시는 줄로 알고 있었어요. 그럼 저는 어떻게 하면 될까요? 아, 맞아요. 이 펜던트 목걸이는 엄마가 주신 거예요. 한번 보여드릴까요? 저기, 아무도 알려주지 않아서. 아기는 어떻게 생기는 거예요? 진짜 몰라서 그래요. 네? 아, 아기가 그렇게 생기는 거라고요? 진짜예요? 농담하시는 거 아니죠? 에이, 그래도 그렇지. 아, 아, 이건 전 아직 무리인 것 같아요. 아직은 안 돼요, 사령관님. 조금은 더 기다려주세요. 이런 기분은 처음이지만 기분이 좋지 않은 것 같아요. 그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죄송해요. 아, 아, 감사해요. 제가 이런 것을 좋아하는지 어떻게 아셨어요? 사령관님, 이것은 어디에 쓰이는 물건인가요? 아, 제가 자세히는 모르지만 이건 어른들이 사용하는 물건이라고 들은 것 같아요. 아, 맞나요? 가, 감사합니다. 아, 제가 좋아하는 것 중에 하나예요. 이걸 어떻게 구하신 건가요? 우와, 감사합니다. 이런 선물을 받게 될 줄은 꿈에도 몰랐어요. 사령관님, 안녕하세요. 이태리산 화이트 알바 트러플로 만든 케이크는 항상 맛있어요. 여기서는 먹지 못해서 조금 아쉽지만요. 어렸을 때부터 발레리나가 되는 것이 꿈이었어요. 그래서 가끔 혼자 있을 땐 발레 동작을 연습하기도 해요. 이상형이요? 어, 아직은 잘 모르겠어요. 언젠간 알지 않을까요? 오늘은 왠지 맛있는 것이 먹고 싶어요. 사령관님은 괜찮으세요? 예전엔 뭐든지 있어서 편했는데 여긴 하나둘씩 부족한 것이 있네요. 네, 네? 아, 아, 아무것도 아니에요. 잠시 다른 생각 좀 했어요. 크게 신경 쓰지는 않으셔도 돼요.
어머나, 사령관님 오셨군요. 그, 아, 음. 하, 오늘따라 엄마가 더 그리운 것 같아요. 항상 저를 지켜주셨거든요. 꽃꽂이를 하려는데 화분에 벌레가 들어있어요. 사령관님, 벌레 좀 잡아주세요. 사령관님 기다렸어요. 얼마 전에 제가 좋아하는 시집을 구했는데 같이 읽어보실래요? 어릴 적에 누가 저보고 그랬던 것 같아요. 세상은 내가 생각하는 만큼 아름답지 않을 거라고. 하지만 전 사령관님이 있어서 언제나 즐거... 사실 제 펜던트에는 엄마 사진이 있어요. 힘들 땐 항상 그리운 우리 엄마 사진을 보고 나면 힘이 나거든요. <laughs> 에? 화분에 꽂으려고 잠깐 가져온 튤립이 뜨거운 햇볕에 말라버렸어요. 이를 어쩌죠? 엄마야! 이, 이건 좀 부끄러워요. 아카, 옷이 망가져버렸어요. 이를 어쩌죠? 아, 열심히 했는데. 다음엔 조금 더 힘을 내볼게요. 아마게돈! 제노, 무에르테! 헤헤, 이겼어요. 저 잘했죠?